아, 못 먹었어. 칼 못 먹었어. 근데 연운 나왔으니까 조이 소라카? 어제 실패한 조이 소라카?
영웅처럼 보이진 않는군요.
You see. 맞아요. 조금씩 암기하는 게 이거는 사냥의 전율을 먹읍시다. 사냥의 전율 먹는 게 맞다. 그리고 썬파를 만들고 자, 스키? 네, 다른 건 모름. 앞라인을 일단 올립시다.
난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쓴다. 일단 뒤집게 먹어볼까? 다 퍼주는 거지.
거칠어. 영웅처럼 보이진 않는군요.
닐라까지.
데마시아의 빛이여!
천천히 놀아드리지.
<laughs> 결투가를 만들면 되잖아! 결투가를 만들면 되잖아! 다음 턴에 6결투가가 되긴 하거든요? 야스오를 전장에 배치하면 주변에 아군이 없는 유닛들의 공격 속도가 25%가 증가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헤카림을 아군으로 쳐주는 것이냐. 얘 때문에 아군이 있으면 제드는 공격 속도가 증가하지 않거든요? 일단 한번 먹어봐. 그리고
좋아, 방어벽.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만든다. 그럼 썬파를 일단은 피오라를 줍시다. 6결투가 제드 완성.
부르고 있다.
이렇게 제드가 배치 저격할 수 있거든요.
자, 여기서 8레벨에 들어갈 거 세주안이랑 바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나이스. 베인한테 정손, 일단 제드한테 정손을 주고 세주안이랑 바이를 쓰는 게 최종 조합이기는 한데, 바이가 반각도 있고 근데 제드도 반각이 있어서 딱히 상관없을 것 같기는 해요. 이게 해커에도 자체 피흡 20%가 있어서 굉장히 지금 너무 좋은 상황이라는 점. 뭐! 말 되잖아! <laughs> 근데 여기 너무 세다. 이게 팝의 르블랑이 너무 센데? 밤, 루난? 구인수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6개월 투가니까 진짜 필요 없고. 루난 아니면 거결 아니면 거학. 왜냐면 또 제드한테 자체 반각이 있기 때문에 라위는 딱히 필요 없을 것 같기는 해요. 2초가 지난 뒤에 제드가 타겟팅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걸 생각해서 만든 거라고 생각할게요. 일단 결투가니까 루난이 잘 어울릴 것 같기는 해요. 조이도 만만치 않게 딜을 했다 라는 의미에서 조이한테도 템을 챙겨줄 생각을 해볼게요. 이러면 싸움꾼을 넣어줄게요. 얘 빼고 베인 넣고 엎치고 바이 넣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곡궁 먹으면 8결투가? 나이스! 이러면 8레벨 8결투가 이거 어디? 내 곡궁이 두 개이기 때문에 그녀가 왔다. 8결투 가자! 가자! 제드 공속 3.61?
세주아니 공속 2.3. 레전드. <clears throat> 제드. 제드. 제드 빼고 다 나오는 중. 나이스. 너무 좋고 나이스. 제드 빼고 다. 아! 공속 못 받았다. 죄송합니다. 일부러 제드 말고 다른 이름을 불러보자. 근데 여기 피백 어떻게 막지? 나이스. 누가 끊어줬어. 나이스. 너무 좋아. 나이스.
나는 로봇이다.
쇼?
내 포효 소리를 들어라. 포효.
이거는 딱 알았다. 구인수 조이다.
시작해볼까?
하지만 와, 겁나 세. 결투가 아펠리오스? 아니 그래서 제드 어디감? 제드 좀 나와봐! 그럴 수 있지. 이해해. 이거 제가 볼 땐 3회커 쓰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블루제드 들어가자. 암튼 공속으로 조진다는 마인드. 장난 그만해주세요. 제드씨 어디 갔노? 마인드. 근데 우리 제드가 이 따로 갖고 있는 누나와 밀러풀을 하루 종일 때리고 있습니다. 진짜 성공할지도. 사냥이 전유! 아니 제드 이성이었으면 이겼잖아. 이거 배치 차이. 쇼! 복원 조이 갑시다. 조이 제드 조이 베인. 아, 8결투가 낭만 못 참는데? 이렇게 하고 얘랑 얘를 빼자. 이렇게 써야겠는데? 결국엔 얘도 방패대가 필요하고 얘도 방패대가 필요하기 때문에 방패대를 넣어서 value를 올리는 게 사실상 이제 뭐 8결투가 뽕맛 봤으니까 이제 1등 해야지. 이거디. 이거 설마 또 1등? 나 진짜 시시해. 중에 여기에서 조이랑 베인 나오는 것 중에 하나를 먹고 삼성각을 한번 노려볼게요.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제발! 사전! 3 해커! 해커! 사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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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탱템 없으니까 거기를 먹을게요. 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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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에코도 안 나오는데? 한 번에 죽진 않겠지? 아, 이 막히네. 완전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거는 배치 차이였다 라고 이거는 못 이기겠는데? 나을 것 같은데. 여기가 5코 value가 너무 높아가지고 이기기 빡셀 것 같기는 해요. 그치만 8결투가 제일 잭스 낭만 있긴 해. <laughs> 어? 어? 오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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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한 번 더 이기면 1등? 바로 까봐. 심장. Good. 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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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조이. 제발. 왜 안 나오는데? 심장을 맞춰주도록 할게요. 야소래. 아, 너무 세다. 깨비. 하지만 제드 블루정손 밤끝 제드가 8000대씩 넣는 거 보면 진짜 좋은 것 같긴 하네요. 깨비 아깝소.